아, 안 돼. 승질 부리면 안 되지, 양송이. 어, 너 도대체 뭐해?
양삼년 임마 한 번만 눌러도 돼.
야, 너 여기 있었어? 아, 뭐야. 아침에도 찾아가고 분수대 앞에서도 두 시간이나 넘게 기다렸잖아. 야, 들어가라. 나 너한테 할 얘기 되게 많아.
그냥 가.
아, 남자 방에 들어가면 안 되나? 그래, 그럼 밖으로 나가자.
야,
아, 할 얘기 진짜 많단 말이야. 빨리 가자.
송이야, 양송이!
조사단인가 뭔가 하는 사람들도 그냥 다 돌아갔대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냥 끝날지도 몰라. 야, 네가 말한 대로 그냥 눈 딱 감고 잡아떼길 잘한 것 같아. 오늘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너한테 물어보려고 하루 종일 찾았는데 연락 안 돼서 혼났다, 야. 아, 너무 떨려서 승준 씨 눈도 똑바로 못 쳐다보겠는 거 있지? <laughs> 사실은 그 일 말고도 얼굴 못 볼 일이 하나 더 있긴 했었지. 있잖아, 어제.
송이야,
어?
너 앞으로는 나 찾아오고 그러지 마라.
야, 왜 그래? <laughs> 야, 너 괜히 나 기다리게 한 거 미안하니까 선수 치는 거지. 그래? <laughs> 자식.
귀찮고 짜증나.
어?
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듣냐? 너 상대하는 거 귀찮아 임마. 아침엔 어디 갔어? 하루 종일 왜 연락이 안 됐냐고? 야, 너랑 나랑 무슨 사이냐? 너는 있었던 일 꼬박꼬박 보고하고 난 그거 들어줄 의무 있어? 아쉬울 때마다 쪼르르 달려와서 징징대면은 내가 무슨 사고 전담반이야? 그거 다 해결해줘야 되냐고!
야,
나는 하루하루 내 앞가림하기만도 힘들고 벅찬 놈이야. 너 눈앞에서 알짱대는 거 진짜 피곤하고 싫어. 지금까지 참기도 끔찍했지만 더는 못 참겠다.
내가 언제 너한테 상대해달라고 구걸했냐? 그렇게 싫으면 진작에 말하지 왜 이제 와서 사람 병신 만들어? 나는 나는 내가 너랑 친한 건 줄 알았어. 나는 네가 내 얘기 들어주고 그러는 게 고마웠는데 어떻게 그러냐? 끔찍하게 싫다는 말이 어떻게 그렇게 쉬워?
제대로 못나게 구는구나.
이렇게 때려내.